최상위는 개념 설명이 자세히 있고 증명이 있고 그리고 힌트가 있고요. A급 수학은요, 어렵고 경시대회 스타일의 문제들이 상대적으로 많고 약간은 본인들의 스타일이 있다. 세 번째, 블랙라벨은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그리고 모의고사를 준비하는 성격이 맞고 실제로 시험을 고려한다면 이 교재가 적합할 것 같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오늘은요, 신혜쌤이랑 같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들의 오늘 주제는요, 심화수학 이야기입니다. 제일 많이 들었던 것 중에 우리가 심화수학을 생각하면 크게 세 가지 문제를 생각할 수 있죠. 최상위 수학, A급 수학, 블랙라벨. 그런데 이게 뭐가 다르고 뭐가 똑같은지 그 차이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세 가지 문제의 가장 큰 특징이 뭔가요?
일단 셋 다 어려운 교재입니다. 그리고 잘하는 친구들이 기본, 응용 과정을 거쳐서 그리고 심화 교재로서 한 세 번째 정도에 도전하는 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이 없으실 수 있어서 얼마큼 어려운가요? 라고 할 때 저희들이 샘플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요, 이것입니다. 2-1 A급 수학에 있는 문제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어느 회사 직원 기환이는 도시락이 나오는 때에 맞춰 매일 정해진 시각에 도시락 공장으로 직원들의 도시락을 사러 간다. 어느 날 공장의 사정으로 도시락이 평소보다 1시간 20분 늦게 나온다는 연락을 받은 기환이는 평소보다 1시간 20분 늦게 공장으로 출발하였어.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정도 되면요, 문제를 읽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문해력 얘기가 많이 나왔지만 문제가 요 정도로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하 문제입니다. 이것은 3-2 있는 문제를 가져왔는데요. 대략 그림 느낌만 보셔도 어렵죠? 그래서 세 번째 문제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럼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세 문제 다 어렵습니다. 그런데 세 문제집 사이에서 차이가 되게 큰가요?
실은 디테일은 조금씩 다르지만은 기본적으로 큰 맥락에서 유사한 문제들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은 셋 중에서 어떤 것을 풀어도 크게 다르지 않다 추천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들이 문제 두 세트를 준비했거든요. 첫 번째 문제는요, 평균에 관한 문제고요. 최상위 수학, A급 수학, 블랙라벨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문제들을 뽑아보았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보시면 세 개의 어감이 다를 뿐 완전히 같은 문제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두 번째 문제는요, 야영장 문제인데요. 야영장 문제도 최상위 수학, A급 수학, 블랙라벨에 똑같은 문제들이 들어있습니다. 즉, 세 문제집 다 문제를 어렵게 내고 심화 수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겹치는 유형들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되셨죠? 두 가지 특징입니다. 첫 번째, 어렵다. 두 번째, 개성은 다르고 성격은 좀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같이 포함되어 있는 문제도 많기 때문에 셋 중에서 어느 게 급이 더 좋다 나쁘다를 구분하기는 어렵다. 이 정도가 이제 첫 번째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최상위 수학입니다. 최상위 수학 어떤 특징이 있나요?
일단은 개념에 관한 설명이 좀 상대적으로 자세한 편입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여기 노란 박스는 단원 마지막에 나오는 단원별 연계에 관한 설명인데요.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 이 전학년과 다음 과정에서 배울 비슷한 맥락들을 잡아주고 있고요. 이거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되었던 사선식에 관한 설명인데요. 최상위 1학년 1학기 과정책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사선식에 대해서 그냥 공식만 단순히 받아들이지 않도록 좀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최상위 수학은 개념을 중시하다 보니까 증명에 관한 문제들이 많아요. 특히 이제 중등기하의 꽃이라고 조금 불릴 수 있는 2학년 2 과정에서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가장 간단한 증명 문제들서부터 기본적인 문제들서부터 쭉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 자체가 무엇을 증명하세요, 무엇을 증명하세요, 무엇을 증명하세요 문제가 최상위 수학이 상대적으로 좀 더 많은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이제 한 페이지가 이렇게 증명 문제로 가득 차 있죠.
그렇게 최상위 수학은 증명하세요 문제들이 많은 반면에요. 같은 과정인 2-A급을 보시면요. 문제 보세요. 그러면 뭐 옳은 것은 무엇을 구하시오, 이렇게 각의 크기나 변의 길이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문제집 형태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요. 이게 비중의 문제인 거지 최상위 수학이 모두 다 증명 문제만 있는 게 아니고요. A급 수학이 증명 문제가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다음으로 예시를 보시면요. 이건 2-2의 A급 수학인데요. 수심에 관한 내용이거든요. 그렇게 개념 설명을 이렇게 넣어두기도 하고요. 밑에 3-2의 A급 수학인데요. 문제 보시면 한 점에서 만나는 것을 설명하여라 처럼 증명 문제가 있기도 하죠. 저희들이 이 문제를 넣은 이유는요. A급 수학에서도 개념 설명이 없거나 증명 문제가 없다는 말이 아니라 다만 그 비중이 최상위 수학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특징인데요. 어떤 건가요?
저는 이 최상위 교재가 가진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힌트가 너무 적나라하게 옆에 바로 나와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3학년 과정에서 스텝 1, 2, 3 문제들을 하나씩 가져와 봤는데요. 어렵지 않은 스텝 1 문제에서부터 이렇게 바로 옆에 힌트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은 이 문제집을 푸는 이유가 이 힌트의 내용을 스스로 파악하기 위함인데요. 그걸 옆에다 적어버리니까 학생들이 너무 쉽게 문제를 푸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까 나왔었던 평균 문제인데요. 하나는 이제 최상위 수학 바로 옆에 미지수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같은 문제인데 A급 수학에서는 그게 없죠. 그래서 사실 요 미지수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이 문제의 핵심인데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게 저는 심화수학 문제집의 딜레마라고 생각하는데요. 두 가지인 거예요. 문제는 어렵게 내야 돼. 는데 학생이 너무 못 풀면 안 돼. 그 두 가지 딜레마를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는 어렵게 내고 옆에다 힌트를 쓰는 방법을 선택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학생들은 자기가 힌트를 보고 풀었다고 생각하면 자기의 실력이 아니라고 믿어야 되는데 실은 답안지를 본 게 아니니까 학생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은 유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학부모님들은 여기를 포스트잇이나 테이프, 종이를 잘라서 테이프로 이렇게 하나하나 붙여가지고 가려놓고 또 꼭 필요하면은 떼서 볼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바꿔 생각하면 이렇게 힌트가 있으니, 즉 안전망이 있으니 학생이 심화수학을 처음 할 때 다른 교재에 비해 상대적으로 두려움은 좀 덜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잘 사용하면은 나쁘지만은 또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최상위 수학의 특징은 크게 세 개입니다. 첫 번째, 개념 설명을 자세히 했다. 두 번째, 그런 개념 설명을 증명하는 문제들이 상대적으로 많다. 세 번째, 옆에 힌트가 있기 때문에 스텝 1, 2, 3를 학생들이 생각보다 깜짝 놀라게 잘 풀 수도 있다.
네, 맞습니다.
입니다. 그럼 두 번째 교재입니다. A급 수학이죠. A급 수학의 가장 큰 특징이 뭔가요?
A급 수학은 좀 경시대 같은 느낌이 있죠. 조금 올드하다고 할까요? 좀 고집스러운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경시대 문제 같은 경우에 어떤 게 있나요?
지금 2학년 1학기 이제 연립방정식 부분에서 준비한 문제인데요. 아까 그 도시락 문제예요. 이 도시락 <laughs> 문제의 아이디어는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할 수도 있는데 학교 일반적인 교과의 유형과는 전혀 다른 스타일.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더 준비한 거는 요거는 이제 올림피아드 샘본이라고 하는 초급 경시대 준비용 교재인데요. 같은 유형의 문제, 같은 아이디어를 다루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시대 교재에서도 사용하는 문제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 그리고 요건 딱 보면 경시대 느낌이 있죠. 네. <laughs> 그렇죠? 그런 느낌의 문제들이 조금 포진되어 있다. 다른 문제집에 비해.
그렇게 생각하면 초등학생들의 학부모님이 A급을 선호하는 이유가 있긴 하겠네요. 왜냐하면 대부분 이때 학생들이 병행하는 게 사고력 수학이나 혹은 경시대회를 생각하고 있는데 A급 수학의 문제 자체가 경시대회 초급과 같은 느낌이 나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집을 선택하면 왠지 경시로 가는 연결고리가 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충분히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A급 수학은요, 저는 지도하면서 약간 정석이랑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네. <laughs>
예전에 봤던 그 문제들이 계속 나오고 있나라는 느낌이 좀 들긴 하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교과 과정의 변화를 조금 무시한다 <laughs> 이런 느낌이 있죠. 일단 이제 이 부분은 어려운 건 아닌데 등식의 변형이라는 부분이 2학년 1학기 과정에서는 이제 빠졌거든요. 근데 설명도 이렇게 자세하게 들어가 있고 문제들도 이렇게 딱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예전에 이제 내신 스타일에서 많이 보이는 흔한 문제긴 한데 어려운 건 아닌데 이제는 다른 문제집에선 보기 힘든 <laughs> 스타일이죠.
그쵸. 정석도 약간 그렇거든요. 정석이 가지고 있는 그 고집스러움이 있기 때문에 정석이 고집하는 그 스타일의 느낌이 대충 느낌이 오시죠? 그런 것처럼 A급도 자신의 스타일을 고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비례식의 성질도 정석도 좀 그렇잖아요. 우함수, 기함수 사실 1학년 때 안 나오잖아요. 근데 들어가 있는 것처럼 이 비례식의 성질도 사실은 내용이 어렵지는 않아요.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데 이제 사실 고등과정의 가비에리라고 해가지고 나오는 파트를 이름만 빼서 <laughs> 들어가 있는 느낌이 있죠.
그쵸. 가비의 리를 넣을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A급 수학을 정리를 하면 첫 번째, 똑같이 최상위와 어려운 문제인데 일단 힌트는 없고, 두 번째, 경시대회 초급 느낌이 나는 것처럼 경시대회 유형을 미리 경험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세 번째, 하지만 정석과 비슷하게 자신의 스타일을 고집하기 때문에 교과 과정과 상관없이 본인들이 원하는 내용이 좀 들어있다 <laughs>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신흥 떠오르는 강자 같은 느낌이겠죠? 블랙라벨입니다. 블랙라벨의 가장 큰 특징이 뭔가요?
저는 이걸 트렌디하다라고 조금 표현하긴 하는데요. 내신이나 모의고사 스타일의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스타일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문제 몇 가지를 조금 가져왔는데 이것도 이제 사실은 2학년 1학기 연립방정식이나 함수 문제들이에요. 근데 딱 봐도 해석이 조금 어려운 조금 머리가 큰 친구들이 읽어야 할 것 같은.
할만한. 예를 들면 정석 문제집에 나올 법한, 그러니까 고등학교 교재에 나올 법한 문제들이 중학교 언어로 담겨 있는 느낌이랄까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경시대회로 어려운 거랑 선행 교과가 어려운 걸 갖다 쓰는 거는 약간 똑같이 어렵긴 하지만 느낌이 약간 다릅니다.
네. 네.
매울 때 고추장이 매운 거랑 고춧가루가 매운 거가 약간 느낌이 다른 것처럼 똑같이 어렵지만 스타일이 좀 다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맞아. 요런 이제 빈칸 채우기 문제도 너무 내신 스타일이죠.
그리고 밑에 있는
네, 요것도 이제 저는 이제 모의고사에서도 조금 보이고 내신에서도 많이 보이는 스타일.
이렇게 블랙라벨은 실제로 시험을 준비하는 경우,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준비하는 친구들을 위해 특화되었다는 느낌이 들고요. 저희들의 예상이 맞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예 문제집 섹션에요, 미리 보는 학력평가라고 해서 실제 모의고사에 있는 문제들 중에서 해당 과정에 있는 문제들을 뒤에다 꼭 수록하고 있습니다. 즉, 모의고사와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준비하기 위한 전문 교재라는 느낌이 그 앞에 두 교재에 비해 좀 더 강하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블랙라벨은요, 대부분의 경우는 중학교 들어가서 푸는 경우들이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초등학생들이 선행을 하거나 미리 그 과정을 배울 때 블랙라벨을 선택하는 경우는 상대적으로 적고요. 실제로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봐야겠다라고 준비해서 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문제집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결론적으로 첫 번째로는 셋 다 어렵다. 그리고 유사한 문제들도 꽤 많다. 두 번째, 최상위는 개념 설명이 자세히 있고 증명이 있고 그리고 힌트가 있고요. A급 수학은요, 어렵고 경시대회 스타일의 문제들이 상대적으로 많고 약간은 본인들의 스타일이 있다. 세 번째, 블랙라벨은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그리고 모의고사를 준비하는 성격이 맞고 실제로 시험을 고려한다면 이 교재가 적합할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사실 이 세 교재 무엇이 제일 좋나요? 라고 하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잖아요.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급을 나눌 거는 아니고 아이에게 필요한 나이나 역량에 맞는 교재를 선택하시는 게 옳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으로서 조언을 드린다면요, 학생이 심화 수학을 처음 배우고 개념부터 다지면서 힌트라는 안전망으로 좀 다치지 않게 공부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면 최상위가 적합할 것 같고요.
네.
그런 거 없고 경시대회 느낌이 나는 문제집까지 한번 고려해보고 싶다 라고 하면 A급이 적당할 것 같고요. 잘 모르겠고 시험이 눈앞에 있다 라고 생각하면 블랙라벨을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가 저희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인데요. 문제의 종류를 보시면 알겠지만 준비를 꽤 했거든요. 이 영상이 이 세 가지 문제를 선택하는데 좋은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매일 반복하는 작은 축척의 힘을 믿습니다. 저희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